내일이 무슨 날인지 알지?
내일?
정말 몰라서 묻는 거야? 아니면 모르는 척 하는 거야?
아, 안 그래도 서프라이즈 준비했는데 먼저 말을 꺼내니까 내가 당황스러워서 그렇지.
우리 결혼한 지 삼 주년이야.
안다니까.
삼 년이 긴 시간도 아닌데 참 별일 다 있었다. 당신 회사 다니다가 갑자기 사업도 하고 우리 그것 때문에 싸우기도 많이 했는데.
아직은 많이 부족하지만 사업도 안정을 찾아가는 중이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줘.
당신 요즘 사업 때문에 유독 바쁜 것 같더라.
어, 업무가 많아서 출장 갈 일도 많고.
당신 요즘 살도 빠진 것 같아. 보양식이라도 해먹여야 하나?
보양식 해줘. 나 요즘 힘쓸 일 많은데 보양식이라도 먹어야지.
당신이 힘쓸 일이 뭐가 많아?
어? 아, 아니, 나는 사업하느라 체력적으로 소모가 많으니까.
그런 뜻이지?
아, 그럼 뭐 내가 다른 뜻이 있나?
그건 그렇고 나 내일 기대해도 돼?
어? 어.
당신 작년에 우리 결혼기념일 까먹어서 내가 얼마나 삐쳤었는지 기억하지?
작년에 미안해서 올해는 준비 잘했으니까 기대해.
비싼 선물 같은 건 하지 마. 당신 돈 없는 거 아는데 부담 주기 싫어.
알겠어.
다음 날. 오늘은 왜 못 본다는 건데?
일이 좀 있어서.
무슨 일인데?
오늘 결혼기념일이라.
그것 때문에 오늘 못 본다는 거야?
작년에 결혼기념일 까먹어서 와이프가 화를 많이 냈었거든. 올해는 준비 좀 해야 될 것 같아서.
그걸 내가 이해해 줄 거라고 설명하고 있어? 이래가지고 당신 언제 이혼하고 언제 나랑 결혼할 건데? 결혼기념일 꼬박꼬박 챙겨가면서 나 못 만난다고 하면 내가 좋아할 줄 알았어?
사업 안정되면 이혼도 하고 너랑 결혼도 할 거야. 조금만 기다려줘. 나 못 믿어?
오늘 저녁에 만나.
안 된다니까 그러네.
안 그러면 나 당신 집으로 찾아갈 거야. 당신 와이프한테 우리 관계 다 얘기할 거라고.
너 오늘따라 왜 이래?
결혼기념일 챙기는 거 기분 나빠. 그리고 빨리 이혼할 생각이나 해.
너 이러는 거 나한테 부담 주는 거야.
부담 느껴야 하는 거 아니야?
오늘은 우리 싸우지 말자.
난 말했어. 결혼기념일 챙기기만 해봐.
내가 내일 네 선물 사서 갈게. 오늘만 좀 봐줘라.
필요 없어. 계속 기다리라고만 하는데 얼마나 지치는 줄 알아?
네 마음 다 알아. 내가 제일 잘 알지. 내가 사랑하는 사람도 너인 거 알잖아.
그럼 이혼을 해.
와이프 자금으로 사업하는 거 알잖아. 그래서 내가 사업 안정화되면 이혼하려는 거고.
그걸 대체 언제까지 기다려야 하는데 우리 만난 지가 벌써 일 년 반이야.
지금 중요한 시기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달라는 거잖아. 이번에 공들이고 있는 계약만 따내면 나 바로 이혼할 수 있어. 그걸 못 참아? 아, 너 착하잖아. 내가 너 착해서 좋아하는 거 알지? 오늘만 부탁할게.
나 진짜 참는 거 지겨워.
알아, 안다고.
전화 끊어.
사랑해.
그날 저녁.
뭐야, 네가 왜 여기 있어? 여기는 어떻게 들어왔어?
현관 비밀번호가 결혼기념일이더라.
왜 우리 침실에 들어와 있어? 이게 무슨 짓이야?
계속 이렇게 기다리기만 하면 내가 낙동강 오리알이 될 것 같더라고. 나 불안한 거 싫어. 확실한 게 좋아.
나 너랑 결혼할 거야. 지금은 돈 때문에 어쩔 수 없다고 설명했잖아.
그냥 달래려고 하는 말인 줄 어떻게 알아?
진짜 왜 이렇게 나를 못 믿어?
오늘 당신 와이프한테 우리 사이 전부 말할 거야.
말해도 내가 말해. 빨리 나가.
안 나가.
곧 있으면 와이프 온단 말이야. 너 진짜 나한테 왜 이래?
당신이야말로 나한테 왜 이래? 왜 매번 기다리라고만 하고 날 숨기려고만 해?
내가 충분히 알아듣게 설명했잖아.
당신이랑 당신 와이프가 결혼기념일이라고 깔깔대고 웃으면서 행복해하는 거 상상하니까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어.
그냥 형식상 이벤트 하는 거야. 내가 정말로 사랑하는 사람은 너라니까?
나는 불안하다고.
너 대책 없는 애 아니잖아. 이러지 말고 좋은 말로 할 때 나가자. 이건 진짜 아니야.
싫어. 나도 그냥 홧김에 온 거 아니야. 생각 있어서 여기까지 온 거라고.
제발 부탁이야. 나 똥줄 타서 죽을 것 같아.
당신 지금 아니면 평생 이혼하자는 말 못할 거야. 내가 도와줄 때 이혼해.
그래도 오늘은 아니지. 결혼기념일이잖아.
어차피 이혼할 거 결혼기념일이 뭐가 중요한데.
알겠어. 내가 너 마음 풀릴 때까지 원하는 거 다 해줄 테니까 지금은 나가자, 어?
키스해줘.
나가서 해줄게.
지금 해줘. 지금 아니면 의미 없어.
알겠어.
잠시 후.
이게 뭐 하는 거야?
어, 여, 여보.
그 여자는 누군데 우리 침실에서 당신이랑 입을 맞추고 있어? 이게 정말 뭐 하는 거야?
그게 지금 오해할 만한 상황이긴 한데 내가 다 설명할게.
무슨 설명을 해도 이해가 안 될 것 같은데?
여보, 여기는 우리 회사 직원인데.
회사 직원이 왜 우리 침실에 들어와 있고 당신이랑 입을 맞춰? 당신 이게 정말 뭐 하는 짓이야?
아유, 화내지 말고 진정하고 내가 설명하는 거 들어봐.
이 상황에서 나보고 진정하라고?
아, 직원이 이벤트 도와주려고 왔다가 눈에 뭐가 들어갔다고 해서 내가 입으로 바람 불어주고 있던 거야. 당신 완전 오해했지?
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다.
아, 여보, 진짜 그런 거 아니라니까.
사업하느라 바쁜 게 아니라 바람 피우느라 바빴던 거지? 출장이니 야근이니 전부 저 여자 만나느라 그런 거였어.
아, 여보.
그래서 보양식 해달라고 한 거였어? 저 여자랑 놀려면 힘써야 하니까.
당신 지금 단단히 오해하고 있어.
내가 전부터 당신 수상하다 싶었지만 스트레스 안 주려고 일부러 말 안 꺼내고 있었어. 근데 이제 확실히 알겠네.
여보, 나 당신 줄 선물도 사왔어.
말 돌리지 마. 바람 피우는 거 미안해서 산 선물을 내가 받고 싶겠냐?
일단 선물 먼저 보고.
결혼 삼 주년에 내연녀랑 키스하는 거 보여주는 남편은 너밖에 없을 거야. 네가 사람이야?
아, 여보, 내가 정말로 실수한 거야.
너 사업한다고 돈 필요하다고 해서 내가 모아놓은 돈 다 가져갔지?
여보, 갑자기 돈 얘기를 왜 해?
너 알거지로 만들어서 내쫓아줄 거야.
지금 너무 흥분한 것 같다. 일단 화 좀 가라앉히고 우리 오해는 풀자.
나 혼자 있고 싶으니까 둘 다 내 집에서 나가. 잠시 후.
이게 네가 바라던 거였어? 다 망쳐버리니까 좋아?
어차피 이혼할 거 조금 앞당겨준 건데 왜?
내가 돈 때문에 지금은 안 된다고 그렇게 말했는데 너 정 떨어지게 일해야 하냐?
뭐? 정 떨어져?
와이프가 투자금 전부 회수해가면 어떻게 할 거야? 그럼 너랑 나 결혼하는 것도 물 건너가는 거야.
돈 때문에 이혼 못한다는 거 다 핑계잖아. 이혼할 생각 없었잖아.
아, 진짜 이게 열받게 하네.
지금 뭐라고 했어?
너는 상황 파악이 안 되지? 그러니까 일을 이 지경으로 만들었겠지.
네가 쫄보처럼 겁먹고 있으니까 내가 나선 거 아니야. 오죽하면 내가 나서서 이혼을 시켜주냐? 너 나한테 고마워해야 하는 거야.
너 이렇게 앞뒤 안 가리고 막무가내로 구는 애인 줄은 몰랐다. 내가 미쳤지. 너 같은 걸 만나고.
말 조심해.
조심은 네가 했었어야지.
아, 지금 뭘 잘했다고 나한테 소리를 질러.
창피하니까 입 다물어.
분명히 말해두는데 이번에 이혼해.
나중에 얘기해. 지금은 네 얼굴 보면서 말도 하기 싫으니까.
잠시 후.
아, 여보.
여길 네가 왜 기어들어와?
아, 그러지 말고 우리 대화 좀 하자.
너 같은 놈이랑 내가 무슨 말을 해?
아, 당신 진짜 이렇게 감정적으로 나올 거야?
내가 지원해줬던 자금 다 내놓고 당장 이혼해. 그리고 위자료도 청구할 거니까 위자료도 준비해놔.
아, 나랑 이혼하게?
그럼 내가 미쳤다고 너랑 계속 같이 살 줄 알았냐?
아, 내가 실수한 거 인정해. 근데 남자들 원래 그렇잖아. 방황은 해도 절대 가정 안 버려. 나 용서해주면 당신만 보면서 살게.
평생 잊지 못할 트라우마를 줘놓고서 용서? 내가 너를 왜 용서해야 하는데?
내가 잘할 거니까. 평생 잘할게.
한 번 바람 피운 놈은 또 핀다더라.
난 진짜 아니야. 나 좀 믿어줘라. 당신이 나 안 믿어주면 누가 날 믿어줘.
돈이나 준비해. 그리고 이 집도 내 명의로 되어 있는 거 알지? 당장 짐 싸서 나가.
여기가 내 집인데 어딜 나가라는 거야.
그 여자 있잖아. 그 여자랑 같이 살면 되겠네.
아, 당신이 시키는 대로 다 할게. 나 이렇게 내치지 마. 나 지금 사업도 조금만 지나면 안정적으로 풀릴 거야.
그게 나랑 지금 무슨 상관이야?
왜 상관이 없어? 당신 떵떵거리고 살게 해주려고 내가 일하는 건데.
바람 피운 놈이 할 소리냐?
내가 잘못했어. 근데 남자들 다들 한 번씩은 바람 피워. 나 절대 이혼 못해. 나 당신이랑 살면서 아이도 낳고 싶고 잘 살고 싶어.
그런 생각은 바람 피우기 전에 하지 그랬어.
그래, 내가 생각이 짧았어. 나 진짜 정신 차리고 일만 할게. 그리고 당신 화 풀릴 때까지 내가 매일 노력할게.
나가.
당신 정말 이럴 거야? 당신 이혼녀 되면 장모님이 얼마나 속상해 하실지는 생각 안 해?
바람 피운 놈이랑 계속 사는 것보다 이혼하길 바라실걸?
아, 미치겠네.
지금 당장 나가. 안 나가면 우리 아빠 부를 거야. 우리 아빠한테 두들겨 맞고 나가고 싶지 않으면 지금 네 발로 나가.
내일 다시 얘기하자.
다음 날. 미친 게 아니고서야 네가 날 불러내? 할 얘기가 있어서요. 어? 이혼할 거죠? 설마 어제 그 꼴을 보고도 이혼 안 하겠다고 버티는 건 아니겠죠? 당연히 이혼하지. 잘 됐네요. 너희 얼마나 만났니? 일 년 반 만났어요. 그동안 내가 얼마나 많이 참고 기다렸는지 알겠죠? 아, 기가 막혀. 오빠가 정이 많고 사람이 우유부단해서 결단을 못 내리는 것 같길래 내가 나선 거예요. 그쪽한텐 미안하지만 어쩔 수 없었어요. 근데 너 그거 알아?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거죠? 너 그 인간이 빈털털이라도 사랑할 수 있어? 오빠 사업 잘 되어가고 있는데 빈털털이는 무슨? 내가 투자 안 했으면 그 사업 애초에 시작도 못했어. 그래서요. 투자금 전부 뺄 거고 사업하면서 취한 소득은 재산분할 신청할 거야. 그리고 이자료도 챙길 거고. 그러면 그놈한테 남는 돈이 있을까? 지금 사업 잘 되어가고 있고. 잘 되어가긴 무슨. 너랑 놀러 다니느라 일도 제대로 안 한 것 같던데? 계약 하나만 되면 만사가 다 풀린다는 식으로 말하지 않던? 그렇게 말하긴 했는데. 그 업체가 우리 아버지 회사야. 사위놈이 바람 피운 걸 알고도 우리 아버지가 계약을 해주실까? 치사하게 그런 식으로 나올 거예요? 내가 치사해? 그럼 넌? 내가 뭘요? 남의 집 침실까지 들어와서 남의 남편이랑 입 맞추는 거 보여주는 건 그건 뭐 되게 당당한 일인 줄 아나 봐? 오빠 사업은 건들지 말아요. 내 덕에 시작한 사업 내가 망하게 하겠다는데 네가 무슨 권리로 이래라 저래라니? 남의 남편이랑 바람 피우면서 그 정도는 생각했었어야지. 아니 그래도... 그래도 뭐? 사업 건드리는 건 너무 괴롭히는 거 아니에요? 네 머리털 다 뽑아놓고 그놈 얼굴에 손톱 자국도 만들고 싶은 거 최대한 참고 매너 있게 말하고 있는 걸 다행으로 여겨. 어차피 이혼할 건데 꼭 그렇게까지 해야 돼요? 어차피 이혼하는데 그놈 사정 봐줄 필요도 없지 않아? 아, 그래도... 너희 둘 죽을 때까지 거지같이 살길 바랄게. 악담을 해도 어떡해. 그리고 너네 되게 더러워. 아, 진짜?
잠시 후. 나랑 얘기 좀 해.
아이, 왜 짜증을 내?
협력업체가 와이프 아버지 회사야?
어? 어.
아, 왜 나한테는 그 얘기를 안 했어?
아, 와이프랑 관련된 얘기 듣는 거 너 싫어하잖아.
아, 그래도 말을 할 건 해야지.
그래서 내가 그 계약 따낼 때까지만 좀 기다려달라고 했는데 네가 그 난리를 치는 바람에 망하게 생겼잖아.
아, 나도 미리 알았으면 그렇게까진 안 했을 거 아니야.
내가 미리 말했어도 넌 네 맘대로 했을걸? 너 열받으면 눈에 뵈는 거 없잖아.
아, 이제 어쩔 거야. 와이프가 투자금 전부 뺏고 계약도 못하게 막을 거고 위자료까지 받아내겠다고 난리를 치는데 갖고 있는 돈은 좀 있어?
사업하느라 다 꼬라박았어.
아, 그럼 앞으로는 어떻게 할 거야? 나랑 결혼은 어떻게 하고 우리 같이 살 집은 어떻게 구해?
아유, 몰라. 아, 이게 다 너 때문이잖아.
아, 왜 이렇게 대책이 없어?
대책 없이 군 게 누군데? 내가 지금 누구 때문에 이 고생을 하는 건데.
네가 질질 끌고 이혼 안 하고 그냥 기다리라고만 하니까 나도 답답해서 그런 거잖아.
아, 됐어. 나 지금 너 아니어도 골치 아프니까 그만 말해.
그만 말하긴 뭘 그만 말해. 나 이제 어떻게 하냐고.
아, 뭘 어떻게 해?
아, 이런 거지 같은 놈인 줄 알았으면 만나지도 않는 건데.
너 돈 때문에 나 만났냐?
선물도 많이 사주고 사업도 한다길래 뭐 좀 있는 놈인 줄 알았는데.
와, 이제야 네가 본색을 드러내는구나.
아, 돈도 없는 게 나한테 사기쳐놓고?
야!
내 집에서 나가.
뭐?
나 거지 구제해줄 생각 없으니까 당장 내 집에서 나가라고.
너 나랑 결혼하고 싶다며? 그거 다 거짓말이었어?
그거야 네가 돈이 있는 줄 알았을 때 얘기지.
나 못 나가. 너 때문에 내 가정 깨졌고 네가 나 책임져.
아, 재수없는 소리 하고 있어? 너랑 끝이니까 당장 꺼지라고.
못 나간다니까?
아, 경찰 부를 거야.
아, 진짜.
잠시 후.
여보, 나야. 문 좀 열어줘.
아, 왜 또 왔는데?
나 사기당한 거였어. 뭐? 그 여자 꽃뱀이었어. 내가 돈이 많은 줄 알고 나 꼬신 거였더라고.
그래서?
꼬임에 넘어간 내 잘못도 있지만 나도 피해자라는 거야.
피해자 치고는 너무 즐거워 보였어, 너.
아니야, 나 돈 다 털릴 뻔했어.
그 여자가 꽃뱀이건 아니건 이혼을 한다는 건 변함없어.
아, 그럼 내가 너무 억울하지.
여자 만나면서 돈 쓰고 시간 쓰고 즐거웠으면서 네가 뭐가 억울해? 그 여자를 일 년 반이나 만났다며.
내가 한눈을 팔긴 했지만 지금은 나도 엄청 후회하고 있어. 나 이젠 다시는 그럴 일 없어.
웃긴다.
당신 덕에 사업도 시작하고 장인어른이 계약만 해주시면 내 인생도 피는 건데 내가 앞으로 당신 여왕처럼 떠받들며 살게. 장인어른 장모님한테도 정말 잘할게.
결혼할 때부터 너 가진 거 없고 우리 집 여유로워서 우리 부모님이 너랑 결혼하는 걸 얼마나 반대했는지 알아?
뭐, 몰랐는데?
내가 너 기죽을까 봐 부모님한테 절대 너 무시하지 말라고 했어. 근데 그때 우리 부모님 말씀 들을 걸 그랬다.
난 당신이 날 위해서 그런 줄도 모르고 내가 너무 몰랐다.
그래도 난 너 좋은 사람이라고 믿었어. 널 믿은 내가 너무 원망스러워. 고작 이것밖에 안 되는 사람이라는 것도 정말 창피해.
내가 어떻게 하면 당신 화가 풀릴까? 나 진짜 너무 괴롭다.
평생 괴로워하면서 살았으면 좋겠어.
나 당신 못 잊을 것 같아. 당신은 나 잊고 살 수 있어?
난 너 같은 거 생각 안 하고 새 인생 살 거야. 이제 내 앞에 나타나지 마.
내가 정말 죽을 죄를 지었어.
가. 한 달 뒤. 왜 보자고 했어?
나 이혼당하고 사업도 망했어. 내가 가진 거 다 잃었어.
그래서 어쩌라고.
나한테 미안하지도 않냐?
전혀.
네가 다 망친 거야.
네가 스스로 망친 거지. 처음에 나 꼬신 것도 너였어.
그땐 내가 미쳤던 것 같다. 후회해.
나도 너 만난 거 미치도록 후회해.
그래도 넌 직장이라도 있잖아.
아, 구질구질해 진짜. 씻고는 다니냐? 아, 지금 냄새 나는데 너한테서 나는 것 같아.
나 취직도 안 돼.
그 꼴을 하고 다니니까 취직이 안 되지.
나 돈 좀 빌려줘라.
아, 미쳤어? 지금 나한테 돈을 빌려달라고?
너 때문에 사업 망했으니까 너도 어느 정도는 책임을 져야지.
아, 진짜 찌질하다.
있는 대로 빌려줘.
아, 내가 너한테 돈을 주겠냐? 정신 차려.
그래도 한때는 나 사랑한다고 했으면서 내가 이렇게 망했는데 안쓰럽지도 않냐?
아, 쪽팔려. 내가 이런 놈이랑 만났다는 게.
너 진짜 말 그따위로 해야겠냐?
너 진짜 별 볼 일 없는 놈이야. 허세만 가득하고.
네가 그때 망치지만 않았어도 이 꼴로 돌아다니지는 않았어.
자꾸 내 탓하는데 바람은 뭐 나 혼자 폈니?
너 나한테 사과해.
아, 지금 너랑 이러고 있는 시간도 아까우니까 꺼져. 몇 달 뒤. 아, 깜짝이야.
잘 지냈어?
뭐야?
네가 내 연락을 계속 안 받아서. 근데 네가 너무 보고 싶어서 찾아왔어.
누가 반긴다고 찾아와?
그냥 네가 너무 보고 싶어서 무작정 기다렸어.
안 되겠다. 이사라도 가든지 해야지.
아직도 나 많이 밉지?
이제 너에 대해서는 생각도 안 해.
나 완전히 망한 거 알지?
그랬겠지. 근데 망했던 말던 관심 없어. 이렇게 갑자기 나타나는 것도 진짜 불쾌하고.
당신 요즘 혹시 만나는 사람 있어?
그런 게 왜 궁금한데?
난 아직 당신 못 잊었거든. 언제라도 당신만 괜찮다고 하면 다시 합치고 싶어. 그래도 당신이랑 살 때가 난 제일 즐거웠어.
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는 건 알지?
내가 계속 잘못했다고 빌면 언젠간 당신도 내 진심을 알아주지 않을까?
다 지나고 후회해봐야 소용없어.
그래서 만나는 사람이 있는 거야? 저번에 보니까 어떤 남자가 당신 집에 데려다주고 있던데.
그래, 나 만나는 사람 있으니까 다시 합치는 생각은 하지도 마.
나랑 헤어진 지 얼마나 됐다고 다른 사람을 만나. 당신은 그게 돼?
내가 바람을 피웠어? 나 이혼하고 좋은 사람 만났어. 문제될 거 전혀 없거든?
내가 괜찮지 않아서 그래.
그건 내가 알 바가 아니고.
다시 돌아와 주라.
다시는 내 앞에 나타나지 마.
아, 내가 잘못했어. 내가 잘할게. 그냥 하는 말 아니야. 정말로 잘할게. 당신 행복하게 해줄게.
너 없이 나 지금도 충분히 행복해.
나 네 남편이었어.
그래서 바람 피웠잖아.
나 지금 바닥까지 왔지만 당신만 나 받아주면 다시 일어설 수 있어.
결국 그거구나. 돈.
아, 나 취직도 안 되고 본가에서는 바람 피운 놈이라고 손가락질 받아. 나 진짜 지금 거지처럼 살고 있어. 사람 하나 살린다 생각하고 나 좀 받아줘.
당신이랑 바람 피우던 그 여잔 어디 갔는데 왜 나한테 와서 이래?
사기당한 거라고 했잖아. 꽃뱀이었어. 그 여자 만난 건 내 인생 가장 최악의 시간이었어.
너 진짜 어리석다.
나도 알아. 내가 바보 같았던 거.
이제 정말 그만하자. 이렇게 찾아오는 것도 하지 말고 나 몰래 내가 누구 만나는지 감시하는 것도 절대로 하지 마. 불쾌해.
아, 그럼 내 전화 받아줘.
나 정말로 이사 갈 거야. 네 전화 받는 일도 없을 거고 너랑 나 이제 다시는 볼 일 없을 거라고.
나한테 정말로 기회 안 줄 거야?
다시 나타나면 스토커로 신고할 거야.
당신 나한텐 따뜻한 사람이었는데 지금은 너무 차갑다.
있을 때 잘하라는 말이 괜히 있는 건 줄 알아?
그래. 그래서 정말로 후회 많이 하고 있어. 진심으로 하는 소리야.
무슨 일이라도 해서 다시 시작해.
당신이 도와주면 안 돼?
어, 난 네 일에 관여할 생각 없어.
아, 정말 힘들다. 나 정말로 너 사랑했거든. 비록 내가 욕먹을 짓을 했지만 너 사랑하는 건 진심이었어.
뭐라 할 말이 없다. 감동도 없고.
혹시 내 생각나면 언제든지 전화해.
그럴 일 없을 거야. 제발 희망 좀 갖지 마.
만나는 놈이 그렇게 좋아?
어, 정말 좋은 사람이야. 그래서 지금 너무 행복해.
이제 정말 마지막인가 보다. 당신은 행복했으면 좋겠어.
네 소식은 영영 안 듣고 싶어. 그러니까 이렇게 끝내자.
미안했다.